예수로 새롭게 되고 예수로 새롭게 하는 교회 1월 16일 새누리 소식입니다. 새누리교회 2022년 교회 주제는 새 포도주를 새 부대에입니다. 누가복음 5장 37절과 38절 말씀을 붙잡고 새누리교회가 하나님이 부어주실 포도주를 온전히 받는 새 부대로 나아가는 한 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1월 16일 주일 예배는 1부에서 4부까지 현장 예배로 드립니다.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성도님들도 동일한 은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오미크론 상황 속에서도 신실하게 예배드리는 새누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과 함께하는 새가족 성경공부 페이도 25기가 2월 6일부터 시작합니다. 시간은 2시 반부터 4시까지며 웹사이트나 이성호 목사님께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주신 구원의 확신을 붙잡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수요 찬양예배 베이 월십이 오미크론 확산에 따른 물리적인 준비 시간 부족으로 1월 한 달은 쉬기로 결정했습니다. 2월에 뜨겁게 주님을 찬양하며 다시 만날 수 있길 소망합니다. Faith and Work Ministry와 Faith Driven Entrepreneur Ministry 공동 주관으로 8주간의 F&W 코스를 엽니다. 1월 27일 목요일 오후 9시부터 8주간 1시간씩 줌으로 진행되며 등록은 온라인 주보 링크를 참조하시고 문의 백산 팀장님께 해주시면 됩니다. 신년 주제 스티커와 핸드폰 배경화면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핸드폰 배경화면은 교회 웹사이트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새롭게 새누리교회를 방문하신 가정을 환영합니다. 등록과 신앙생활 문의 새가족 담당 이성호 목사님께, 청년과 대학부 새가족들은 새가족 담당 황선필 간사님께 연락해 주시면 됩니다. 인디애나에 계신 김수민 자매님이 온라인 동부 캠퍼스를 통해 새누리 가족이 되셨습니다. 청년부 권다영 자매님이 또한 새롭게 새누리 가족이 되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늘 근신하여 깨어있어 믿음에 굳게 서는 새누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승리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